어르신이 바다에 뛰어들면 후배 해녀들이 그 뒤를 따릅니다. 이제부터는 혼자만의 작업입니다. 더 깊은 바다를 향해 거침없이 잠수하는 소희 씨. 요즘 시야가 흐릴 때가 많아져 걱정이라고 하는데요. 물고기 떼를 만나도 반가움보다는 근심이 더 크다고 합니다. 달라진 바다 환경 때문인데요.
물고기 보셨나요? 와, 근데 옛날에는 회색 물고기 같은 거 회, 회로 먹는 그런 물고기가 많았는데 지금 날씨도 뜨거워지고 수온도 높아지면서 열대어 같이 막 색깔 알록달록한 물고기들이 많이 유입됐어요. 아휴, 보기에는 예쁜데 참 나중에는 진짜 어, 따뜻한 나라처럼 막 열, 열대어들 막 있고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불과 몇 년 사이 바닷물이 따뜻해지면서 해조류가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녀들은 잠수병의 위험을 안고도 점점 더 수심이 깊은 곳까지 들어가야 한다고 하는데요. 얕은 바다에서는 수산물의 씨알이 마르기 시작했거든요. 물질을 막 시작할 때만 해도 황금 어장이라 불리던 거제도 앞바다가 순식간에 황폐해졌다는 겁니다.
진짜 너무 많이 느끼거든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랑 가면 갈수록 악화되는 게 제 눈으로 보이거든요. 체감이 되거든요. 수온이 올라가면서 해초가 거의 다 녹았어요. 예전에 미역이랑 톳도 저희 바다가 정말 유명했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은 아예 없어요. 백화 현상으로 지금은 해초들이 크지를 못해요. 녹아버려요, 크다가.
이천십구 년 소희 씨가 바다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 돌미역이 숲을 이루고 있는데요. 바로 이 해조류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일등 공신이었죠. 그런데 수온이 올라가고 해조류가 자랄 수 없게 되면서 바다가 급속도로 황폐해졌고 수산물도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해초들을 먹는 해산물들, 걔네들이 이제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먹을 게 없어서 죽어버리고.
설상가상 어패류의 천적인 불가사리가 출몰해 해녀들의 근심이 깊어졌다고 하는데요. 일일이 손으로 잡아야 해서 더 골치라고 합니다.
수온이 오르다 보니까 점점 밑으로, 수심 깊은 곳으로 들어가 버리고.
어쩔 수 없이 소희 씨도 점점 수심이 깊은 곳으로 잠수해야 하는 상황. 안 그래도 힘든 물질이 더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수심 십육 미터까지 내려가야만 예전처럼 씨알이 굵은 해삼이나 전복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수심이 깊어질수록 숨쉬는 공기의 압력이 증가해 잠수병의 위험도 그만큼 더 커진다는 겁니다.
작업 일수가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한 달에 이십오 일 정도 일하고 그랬거든요. 거의 가득 풀로 일한 적이 많은데 가면 갈수록 바람도 많이 불고 장마도 길어지고 태풍 오고, 아, 진짜 처음 시작했을 때가 봄이었어요, 진짜 저한테는.
해녀들의 작업을 위협하는 문제는 그것만이 아닙니다. 날이 안 좋아 시야가 흐린 날에는 바다에 버려진 쓰레기들을 특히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함부로 버린 그물이나 어업 장비 때문에 바다 생명체는 물론 물질하던 해녀들이 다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아이고, 시야 안 좋을 때 물속에 저런 줄 같은 거, 폐통발, 폐그물 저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 보고 해야 돼요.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바다. 이제 소희 씨에게 바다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삶의 터전입니다. 바다 환경을 지키고 해녀라는 직업의 명맥을 이어가는 것이 소희 씨의 새로운 꿈이라고 합니다.
돌 틈에 있다. 아, 대박! 살아있죠. 대박. 돌문어.
이번엔 아귀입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 날렵한 솜씨로 낚아채는데요.
아, 대박. 아, 대박. 진짜. 크죠? 아, 아, 대박. 입 벌리고 있는 거 봐. 아, 오늘 해삼은 망한 것 같은데 악으로 한 건 했습니다. 오, 예. 아, 대박.
가진 것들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바다. 해녀가 된 뒤 소희 씨는 바다를 더 깊이 사랑하게 됐다고 합니다. 물질은 고되고 힘들지만 거친 바다를 누비며 해녀라는 자부심, 그리고 느리지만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법도 배웠죠.